자, 천구십삼 번입니다. 주어진 연립부등식이죠. 연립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자, 왼쪽을 먼저 보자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뭐 편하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렇게 볼까요? 그 다음에 오른쪽 부등식도 먼저 보자면 엠엑스 플러스 n을 넘겼다 생각하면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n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 x니까 얘도 모든 실수 x, 얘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겹치는 범위가 모든 실수 x겠죠. 자, 이 차 부등식이 확실하니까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서 성립한다. 최고차항 계수랑 판별식을 봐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는 이미 일이고 다 영보다 크니까 할 말 없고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필요하겠죠. 자, 다 적어보자면 짝수 판, 아, 그냥 판별식 m제곱 마이너스 사, 이 플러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m제곱 마이너스 사엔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도 마찬가지. 판별식 적어보자면 m제곱 마이너스 사, 이 마이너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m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엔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둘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인 건데, 네, 둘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이제 둘을 콜라보 해야 되는데 둘을 연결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엔을 넘겨요. m제곱 마이너스 팔이 사엔보다 작거나 같다고. 여기선 사엔을 냅두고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럼 이제 이 두 부등식을 내가 사엔으로 연결할 수 있죠. 다시 적어보자면 m제곱 마이너스 팔, 사엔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팔, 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보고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일단 얘랑 얘를 보는 거죠. 아, m제곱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됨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엠제곱이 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요. m제곱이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차피 m은 정수 개념이기 때문에 가능한 m값으로 적어보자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겠네요. 그때 n값이 뭐가 가능한지를 각자 적어볼 건데, 자, m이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이 넣는 거죠. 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고 여기는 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에서 사엔이 사까지. 그러면 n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몇 개? 세 개. 어, 세 개 순서상 찾은 거지. 자, 마이너스 일일 땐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칠에서 어, 칠까지. 어, 그럼 n이 뭐가 되지? n 값이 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세 개 되는 건가? 그래서 이것도 세 개.
m이 영이면 마이너스 팔에서 팔까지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인 거고, 요거는 다섯 개. n이, m이 일이면 마이너스 칠에서 또 칠까지니까 얘랑 똑같죠? 요거 세 개. 이일 때도 얘랑 똑같을 거고 세 개. 됐나요? 어, 그래서 개수를 다 확인해 보면 세 개가 네 개, 열두 개에다가 다섯 개에서 열일곱 개가 최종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천구십삼 번의 정답은 십칠입니다.